안녕하세요. 2부 회장 이샘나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총회 오픈 카톡으로 들어온 질문하고 저희가 답변해드린 내용을 청년분들하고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 내용은 그 질문을 해주신 분한테는 질문하신 그 시점에 저희가 이미 답변을 해드린 내용이고요. 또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면 여러분이 모두 가입해 있으신 밴드에 올려드린 내용입니다. 오픈 카톡은 아니지만 지난 주일 일부 마을장 모임에서 이 투표 권한에 대해서 조금 혼란스럽다, 그리고 왜 이렇게 투표 권한이 주어졌느냐, 이런 질문이 들어왔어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왜 작년까지는 현재는 1부이지만 내년에 2부에 올라갈 사람들까지 2부 임원들을 뽑는 것에 투표 권한이 있었는데 올해는 현 시점을 기준으로 하는지, 이에 대한 답변은 밴드에 상세하게 올라가 있습니다. 밴드에 있는 게시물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오픈 카톡으로 들어온 질문과 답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회칙 수정안을 어떻게 내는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현행 회칙에 따르면 회칙 수정안을 발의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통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회칙 수정위원회가 회의를 통해서 수정안을 발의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회칙 수정위원이 아닌 경우에는 20명 이상의 동의를 얻은 수정안을 총회 일주일 전까지 회장에게 제출하는 것입니다. 올해 임원 선출과 회칙 개정을 하는 2차 총회는 12월 6일부터 13일까지입니다. 네, 따라서 수정을 하고 싶은 의견이 있으시면, 회칙이 있으면 11월 29일, 즉 다음 주 주일까지 수정안 동의를 20명한테 받아서 제출하시면 특별히 뭐 다른 과정 없이 바로 그 수정안을 통과를 시킬지 말지 총회 때 투표에 붙일 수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 이게 현실적으로는 지금 이 코로나 시국에 20명 이상의 동의를 돌아다니면서 받고 온라인으로 받는 것이 어렵다라고 하시면 회칙 수정위원회에게 의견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밴드라든지 오픈 카톡이라든지 뭐 저희한테 직접 연락처를 아시면 연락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통로를 통해서 회칙 수정안에 여러분의 의견이 반영이 될 수 있도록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또 회칙을 그러면 어디서 볼 수 있는지도 문의를 해주셨는데요. 현재 1, 2부 밴드 게시물에 2019년 버전, 그러니까 작년에 개정된 버전하고 이번에 저희가 1차 총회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통과가 되고 그리고 저희가 또 그 기간 동안에 회칙 수정위원들이 회의를 거쳐서 이렇게 수정을 했으면 좋겠다 하고 제안을 한 그 두 가지 버전이 밴드에 올라가 있습니다. 확인을 하시고 밑에 댓글로 달아주셔도 되고 이렇게 오픈 카톡으로 얘기해 주셔도 됩니다. 두 번째 질문은 그렇게 올려드린 수정안을 보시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 수정안을 보시면 14조에서 겸임과 연임 제한 규정이 새롭게 만들어졌는데 이제 구체적으로 이 질문자께서 해주신 질문은 겸임 금지 조항에 대해서 이것이 한 지체가 여러 사역을 겸임함으로써 가지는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만든 것인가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어요. 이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는 저희가 일단은 그 질문자에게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질문자분이 말씀하신 그 한 사람에게 쏟아지는 부담을 줄이기 위한 이유도 있고, 또 사역으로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려는 이유도 있고, 또 한 사람이 여러 사역을 맡으면 갑자기 그 사람이 부재하게 될 경우에 사역의 공백이 많이 심하게 생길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연임하시는 것의 경우도 사역을 오래 하게 되면 이제 대체 인력이 좀 없어지게 되고 계속해서 어쩔 수 없이 그 사람이 하게 된다는 등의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요거를 조금 간략하게 줄여서 밴드에다가 카드 뉴스 형식으로 올려드렸습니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은 그래서 후보자는 언제 공개됩니까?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후보자는 11월 22일에 공개되는데요. 지금 공개되는 이제 11월 22일에 공개되는 후보자는 그 저희 총회에서 임원 그 선출을 위한 그 후보자를 관리하는 팀에서 회칙에 맞는 후보자인지, 그리고 회칙으로 규정된 자격을 충족하는 사람인지 검토를 한 후에 그 추천을 받으신 분에게 이 출마를 하실 의지가 있는지 의사를 여쭤보았습니다. 그래서 출마를 하겠다라고 승낙을 해주신 분들을 공개하는 것입니다. 바로바로 예전처럼 공개를 할 수 없었던 이유는 이제 예전에는 하루 동안에 추천과 투표가 모두 이루어졌었지만 지금은 일주일 동안의 그 추천 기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월요일에, 어떤 사람은 목요일에 여러분에게 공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또한 그분이 만약에 자격 요건을 갖추지 못한 후보자분이라면 어떻게 보면 공개가 됐다가 철회가 되는 그런 혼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오늘 한꺼번에 공개를 하는 것입니다.
네, 문의해주신 분들 정말 모두 감사드리고요. 더 많은 질문, 의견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어디다가 말하면 되냐면 오픈 카톡 밴드 게시물도 올리실 수 있습니다. 저만 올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 그리고 댓글 또 그냥 친구들끼리 <laughs> 이야기하셔도 됩니다. 그게 저희들 회칙수정위원회나 임원들의 귀에 들어올 수 있게 크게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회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이랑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